반갑습니다. 248번 계속해서 웃으면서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말이야? 오, no. 보겠습니다. 농담이고. 항상 상용 로그 값은 정수부분과 소수부분가 나눈다고 있었어. 로그 54.3 이놈이 1.7348이네. 그럼 공부하는 친구는 1 플러스 0.7348 이렇게 갈기갈기 분해해야 되지. 그렇지. 소수 부분은 숫자 배열이라고 했지. 숫자 배열. 진수의 숫자 배열. 그래서 소수 부분이 0.7348인 숫자 배열이, 그렇지? 543이라는 거야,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 정수는 바로 자릿수를 말한다고 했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럼 1이니까 몇째 자리야? 두 번째 자리. 하나, 둘씩. 두 번째 자리에서 54.3이 된 거야. 됐니, 우리 친구들? 예. 됐나요? 예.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럼 가부터 볼게요, 우리 친구들. 가를 보면 로그 5430이죠, 우리 친구들. 어머나. 봐봐. 543, 543. 숫자 배열이 같지? 숫자 배열이 같으면 소수 부분은 같다고. 그렇지? 0.7348이야. 됐니? 자, 정수 보자. 하나, 둘씩, 석삼, 너구리. 네 개지. 그러면 하나를 빼줘도 정수는 3이죠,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됐나요? 그래서 이게 small a 값이네. 벌써 보여, 벌써? small a는 3.7348이 되겠다. 아이고, 상큼하네요. 자, 나를 볼게요, 우리 친구들. 나. 로그 B. 로그 B. 상용 로그 값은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그러면 이놈이 마이너스 1.2652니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2, 0.2652지. 근데 소수 부분은 우리 친구들 0과 1 사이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0과 1 사이잖아. 그래서 음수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 음수를 사라지게 더하기 1을 해줘야 되죠. 그럼 더하기를 했으면 똑같아야 되니까 이건 빼기를 해줘야 이 값은 변동이 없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2 더하기 이거 하면 0.7348이 나온 거지. 이렇게 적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소수분은 0과 1 사이니까 어머나 음수야. 그럼 1을 더해줘. 근데 왜 1 더해줘? 다시 빼줘야지. 그래야 변함이 없죠. 됐습니까? 그럼 끝났다. 어머나 소수 부분이 같죠, 우리 친구들. 그럼 숫자 배는 5, 4, 3이야. 숫자 배는 이 B의 숫자 배는 5, 4, 3이야. 그런데 음수네. 음수는 소수점. 소수점 두 번째 자리. 소수점 첫 번째, 두 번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고 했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이 small b 값은 0.0543이지.
Small b 값은 0.05432 되겠어. 발음도 안 돼. 이 둘이 더하래. 아우, 너무해. 1이죠. 추억 돋네요. 여기 9네요. 여기는 8이고요. 우리 친구들 여기는 7이고요. 그래서 3.7891. 1번이 되겠어. 와, 이거 참 난감하네. 그래서 마이너스면 소수점 2니까 소수점 두 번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 숫자별이 5, 4라니까 5부터 시작되는 거지. 됐습니까? 예.